나의 그대여 날 떠나지 마요. 하고 싶었던 그 말 말할 수가 없어서.
네. 그냥 부드럽게 그냥 쳐준다 생각하고 그림만 살짝 봐주면 돼요. 이렇게 쳐주면 무조건 저 one point밖에 못 가죠? 그죠? 그리고 아주 쉬운 상황이라고요.
네.
이해되셨죠?
네.
완전 미스 초이스란 건 아시겠죠, 이제? 네. 네. 첫 번째 그거고. 자, 두 번째는 공이 조금 난구처럼 보이고, 이거는 지금 초이스 미스인 거예요, 한마디로.
네.
초이스 미스인 건데, 지금 이 공은 치는 방법을 좀 알아야 돼요. 이 공이었거든요.
네.
네, 이거 딱 붙어 있었어요? 어떻게 있었어요? 이게 좀 떨어져, 화면상에서는 잘 안 보였는데 이게 딱 붙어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딱 붙어 있는 상황과 이렇게 좀 떨어져 있는 상황과 조금 달라요. 제가 가르쳐 주려고 하는 방법이. 그래서 이렇게 붙어 있는 상황이었는지 한번 기억나요?
제가 생각할 땐 딱 붙어 있었어서.
아, 딱 붙어 있었어요?
네.
네, 딱 붙어 있는 상황으로 가르쳐 줄게요.
네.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걸어치기 한번 쳐볼게요. 자, 이제 기본적인 개념을 좀 가르쳐 줄게요. 어?
네.
아니, 맞게 놔둬야죠. 시합 때 이게 얼마나 중요한데. <laughs> 근데 시합 때 공이 좀 어려웠어요.
<laughs>
빌련이가 연습해왔던 공과는 좀 다른 공들이 많이 있었고, 네, 여기 점 찍어놨어요.
이쪽에 있었나?
뭐 지금 이 정도 두께 맞았는데도 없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갖고 이거는 초이스 자체가 좀 너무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초이스를 한다 치면 왜 이 공을 안 쳐요? 큐거리도 괜찮았잖아요, 상황이. 이 걸어치기보다 이게 100번 쉬워요. 아, 아는데 안 친 거죠?
맞아요.
그때 우리 이거 기억나지 않아요? 이거 키스 빼면서 치는 거? 기억나죠?
네.
이렇게 있는 앞돌리기 이거 치는 거. 이거랑 똑같은 내용이에요. 이게 지금 제가 지금 칠 때, 얘 지금 이 각도를 봐보세요. 이 각도가 이렇게 쳤어요, 제가. 이 각도보다 지금, 이 각도보다 어려운 상황 아니잖아요, 지금. 보세요, 지금. 물론 얘가 이제 맞을 확률은 좀 덜하죠. 얘가 맞을 확률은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덜하지만, 자, 이렇게 공이 서 있을 때는 무조건 이 앞돌리기 초이스가 아마 빌련이가 쳐보면은, 이거 생각보다 되게 쉬운데라고 할 수 있는 공이에요. 봐보세요. 이 2cushion 지점이 대충 어딜까요? 이 공이 맞으려면.
한 여기?
여기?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럴 때 각도가 잘 안 보이잖아요? 지금 뭔가 각도가 지금 헷갈리고 있는 것 같아요. 각도가 잘 안 보이면 팔하프 시스템을 생각해 봐요.
네.
파인애플 시스템.
20, 50, 30.
네. 어디쯤이에요?
저기.
그죠? 지금 2언저리죠.
35?
그죠? 2언저리죠. 지금 상황은 이 공이 여기 들어와야 될 것처럼 보여서 각도를 많이 끌어줘야겠지만 실제로는 2언저리인 거예요. 그리고 얘가 지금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네.
여기까지 방수인 거예요. 지금 따지고 보면.
음.
거진 30각도까지 방수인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에선 이게 방수인 거예요. 지금 이게. 상황이 여기는 조금 깊고 요 정도까지는 지금 충분해요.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보낸다 치면 저 공을 맞춰서 이 입사각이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되겠죠.
네.
이렇게 들어오면 적이니까 요렇게만 바꿔주면은 지금 요 공이 이렇게 떨어져 있다 치고 요 공이 이렇게 있다 치고 이렇게 있다 쳐봐요. 요 공을 맞춰서 이렇게 보내면 안 되겠지만 요만큼만 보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요만큼만.
음.
이해되셨죠?
네.
그럼 지금 이 상태에서 요만큼만 보내주면 된대요. 그럼 절반 두께에 지금 당점 하나만 낮추면 거의 비슷한 상황이에요. 생각보다 되게 쉬운 상황이에요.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은 이게 되게 쉬운 상황이라고 알 수 있어요. 대신에 하나 일단 말을 안 해줘 볼게요. 말을 안 해줘 보고 한번 쳐보세요. 쳐보신 다음에 내가 어떻게 치는지를 좀 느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도 잘 쳤는데 지금 보시면 길어져 버리죠.
네.
예. 아, 뭐 잘 쳤어요. 거의 맞을 뻔 했으니까. 여기쯤 들어왔는데 좀 길어져 버리죠. 지금 이 길어져 버리는 효과가 저 공을 향해서 이렇게 쳤어요, 제가. 근데 당점 어떻게 줬어요?
옆에 맥시멈.
맥시멈 줬잖아요.
네.
저 공의 두께 어때요? 절반 언저리 맞았죠. 맥시멈을 줬어요. 그럼 내가 여기서 회전이 어떻게 먹을까요?
많이 먹어.
많이 먹는다고. 그것만 예측하면 된다고.
그러면 회전을 빼고.
조금 빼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스트로크 느낌도 탁 하지 말고 멀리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뒷느낌을 좀 강조해 주시고요. 회전만 조금만 빼주고 당점을 그대로 낮춰놓고 멀리 보내준다는 생각으로 절반 두께 언저리만. 그럼 오히려 짧을 거예요. 아, 이거 좀 얇았다, 이번 거는. 근데 얇았는데도 공 가는 거 봐보세요. 되게 편하죠?
네.
네. 각도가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저 공을 쳐다도 안 볼 것 같아요. 지금 이 정도 각도에서 큐거리가 나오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팁을 하나 드리면 이 그 스트로크 느낌을 해줄 때 너무 밑으로 이렇게 찍으려고 하지 마세요.
음.
굳이 팔로우를 깊게 찍을 이유가 없어요. 이게 각도가 진짜 쉬운 각도예요, 생각보다. 그냥 이 느낌 선상에서 가볍게 이렇게 툭만 쳐도, 이렇게 툭만 쳐도 각도가 그냥 제 각도 형상이에요, 제 각도 형상. 그래서 지금 너무 스트로크를 이렇게 깊게 멀리 넣어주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조금 두께 미스가 나는 것 같아요.
멀리 보내줘.
아, 지나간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멀리 빼고 지나간다. 그러면 되게 쉬우실 거예요. 제가 말을 잘못했어요. 근데 지금도 잘 치시는데 멀리 보내, 큐 깊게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근데 두께가 좀 잘 안 맞으니까 얘기해 준 것 뿐이에요. 굳이 두께를 노리는 데 있어서.
이런 느낌으로 지나간다로 가주는 거라고요. 엄청 쉽잖아요. 이해되셨죠?
네.
네, 그래갖고 이 각도는 되게 쉬운 각도니까 이건 진짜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 혹시라도 만약에 이렇게 치기가 진짜 어려운 상황들 있잖아요.
음.
이제 키스가 도저히 안 빠지는 상황들 있잖아요. 이렇게. 이건 키스가 도저히 안 빠지는 상황들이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네.
그래갖고 진짜 칠 거 없고 걸어치기도 너무 어렵고. 근데 저거를 이렇게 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공이 만약에 요만큼만 떨어져 있다 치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친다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갖다 놓고 그냥 이렇게 그냥 툭.
음.
지금 너무 두꺼웠는데,
키스 좀?
지금 이거는 공이 이렇게 딱 붙어 있잖아요.
네.
그러면 대충만 쳐도 무조건 키스가 나요. 제가 지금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 공이 이렇게 간다 치면 회전 많이 필요 없죠.
네.
이렇게 가면 회전 많이 필요하지만 이 공이 맞고 이렇게 간다 치면 회전 많이 필요 없죠.
네.
여기 가는 데 있어서 회전을 줄 이유도 별로 없어요. 그리고 생각해보면 당점을 위로 올리면 공이 휘잖아요.
네.
당점을 위로 올릴 필요도 없어요.
음.
대충 중언저리에서 저거를 향해서 한 one tip 정도 느낌? one tip 정도 느낌만 주고 절반 두께만 이렇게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맞춰놓으면 공 어때요?
음.
엄청 쉽게 오죠.
네.
난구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그 걸어치기 치는 것보다 이렇게 있다 치더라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있다 치더라도 마찬가지고 이거는 지금 이제 무조건 앞돌리기고 이거는 지금 우리가 했던 것대로.
네.
근데 이 앞돌리기가 진짜 도저히 못 치는 상황이다 이렇게. 근데 거리가 지금 그래도 4포인트 정도잖아요 지금 이렇게.
네.
그 정도 거리에서 절반 두께 맞추기 쉽잖아요. 그래갖고 one tip을 주되 너무 위를 올리지 말고, 예, 너무 느슨하게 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중단 쪽 주고 one tip만 딱 주고 툭 쳐놓는 거예요.
네.
절반 두께만. 뭐 재수없게 좀 뒤로 맞아도 되고. 자연스럽죠? 물론 짧게 빠졌죠? 짧게 빠졌지만 얼마나 자연스러워요 지금.
네.
그죠? 그럼 요거 연습해볼만 하겠잖아요 지금. 이거 몇 번 쳐보시면은 이렇게 멀리 있는 상황에서도 뭐 아무데나 놔도 상관없어요. 이게 이런 각도도 돼요. 이런 각도도 되고 어쨌든 저 공의 두께감만 익히면 돼요. 뭐 길게 맞으면 감사합니다 하는 거고. 그죠? 이렇게 있으면 키스 안 치겠죠?
네.
이렇게 있으면 걸어치기, 당연히 걸어치기 치겠죠? 여기서부터 키스인 거예요.
음.
여기서도 키스죠 지금.
네.
여기서도 키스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치시는데 중단 내지는 중상 줘도 되겠네요. 한번 쳐보세요. 두껍게 치세요 대신에. 요건 이제 절반보다 두꺼워야 되니까 그래서 상단을 주는 거예요. 너무 상단 쪽 많이 올리지 마시고 두껍게 부드럽게 치시는 거예요. 살살.
세요, 세요. 잘 쳤는데 이것도 세요.
네.
잘 쳤죠, 근데.
네.
그죠? 이게 저 공이 딱 붙어 있잖아요?
네.
내가 살살 쳐도 저 공이 그 쿠션 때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음. 음.
그 쓰리 뱅크 한다 생각해 보세요. 이 공을 어떤 힘으로 칠 건지.
음.
얘가 쿠션이라 생각하면 쓰리 뱅크 할 때 그 속도를 안 칠 거 아니에요, 지금.
네.
그죠? 아주 두껍게 잡아놓고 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당점만 살짝 위에 올려주고. 생각보다 쉬워요. 아주 두껍게 쳐도 되니까. 그쵸? 이 정도 속도가 지금 비슷하겠죠, 지금. 예, 회전이 회전 많이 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안 가던데, 원래. 뭐 하여튼, 이 개념이라고요. 대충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갖고, 이렇게 있는 상황들에서 무조건 걸어치기가 능사가 아니에요. 그래갖고 걸어치기를 치는 그 공의 배치를 좀 기억하시면 되고, 아까 제가 좋은 공 하나 가르쳐 준댔잖아요.
네.
요건 제가 다음 시간에 연달아서 해줄게요. 일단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괜찮죠?
네.
네. 알겠습니다. 30초 빨리 가죠.
빨리.
빌리언니 30초 가자.
30점 가자!
화이팅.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